안녕하세요. 사진명소 TV 이용구입니다. 오늘은 함안강나루생태공원 파고라 쉼터에 있는 등나무꽃의 개화 상황을 알아보려고 이곳에 다녀왔습니다. 먼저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사진명소 TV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찾아본 이곳 등나무꽃은 조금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둥근 철 구조물 위에 등나무가 자라며 꽃이 피어 있고요. 중앙에는 의자가 있는 쉼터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곳을 얼른 보기에는 둥근 철구조물에 등나무꽃으로 지붕을 씌워놓은 듯 보이기도 합니다. 처마에 고드름이 주렁주렁 달린 듯 등나무꽃이 늘어져 달려 있고요. 오늘 이곳의 꽃 상태는 7, 80% 정도가 개화가 된 듯 보이고요. 꽃이 싱싱하고 아름다워 보이네요. 이곳 안쪽에는 앉을 수 있는 쉼터로 꾸며져 있고요. 이곳의 정식 명칭이 함안강나루생태공원 파고라 쉼터라고 하네요. 이곳을 보니 참 특색있게 잘 꾸며진 쉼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드론으로 이곳을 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등나무 주위를 한 바퀴 둘러보고요. 이쪽이 남쪽인데요. 햇볕이 드는 남쪽으로 꽃이 많이 피어 있네요.
등나무 꽃이 너무 아름답네요. 이곳 파고라 공원을 위에서 내려다보니 둥근 타원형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너무 아름답게 보입니다. 오늘 이곳 함안 강나루 생태공원 파고라 쉼터에서 전해드릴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사진명소 TV 이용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